아니에요. 어린이가 이미 그림을 다 그렸어요. 무언가 먹고 싶은가 본데요. 어린이는 팬케이크를 먹고 싶은가 봐요. 만들어줄까요? 준비됐나요? 웬즈데이는 준비됐고 할머니도 괜찮으신가 봐요. 자, 이미 완성되었어. 난 회사 팬케이크를 만드는데 무엇이 필요한지 알지. 이제 우리는 사랑스러운 손녀에게 총을 쏘고 먹이를 줄 거야. 음, 정말 냄새가 굉장한걸? 음, 정말 냄새가 끝내줘. 준비가 되었어. 아기가 확실히 좋아할 수 있는 달콤한 시럽을 추가해줄게. 아주 좋아. 내가 좋아하는 메이플 시럽과 버터를 추가해볼까? 나에겐 무지개 팬케이크 있어. 난 모든 색의 반죽을 먹고 싶어. 난 무지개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What?
하늘색은 무언가 이상한걸? 어, 이런. 난 엉망이 되었어. 무언가 좋은 게 필요해. 유니콘이 없는 무지개는 필요가 없지. 자, 하나. 아주 완벽해. 아주 멋있어 보여. 난 이제 다 만들었으니 자, 준비를 해볼까? 음, 아주 멋있어. 자, 같은 색 염료는 찾을 수 없어. 여긴 없어. 싱. 오, 이미 왔구나. 염료를 가지고 와야겠어. 아주 좋아. 몇 방울만 추가하면 끝이야. 이제 반죽 주사기에 넣고 이렇게 말이야. 그럼 훨씬 쉬워. 난 무서운 거미줄과 거미를 만들어줄 거야. 음, 너무 귀여운걸? 아주 좋아. 우리는 신선한 피로 접시를 장식해줄 거야. 아, 딸기 시럽을 의미하고 거미줄과 귀여운 거미를 배치해줄 거야. 와우, 웬즈데이는 완성되었어. 너무 무서운걸? 그러나 맛있어 보여. 자, 모두 준비되었어요. 귀염둥아, 아직 따뜻할 때 어서 먹어보렴.
Hmm.
음, 여긴 무엇이 있을까? 굉장히 아름다워. 이거 진짜 거미야? 오, 엄마야. 이건 팬케이크야. 웬즈데이는 나를 다시 겁주기로 결정했나봐. 보기보다 맛이 더 좋을 수도 있어. 거미는 귀엽고 먹을 수 있으니 전혀 무섭지 않아. 음, 다음은 뭘까? 이 시럽을 곁들인 팬케이크야. 맛있겠다. 빨리 시도해보자. 음, 맛있고 달콤해. 냠냠. 음, 다음은 뭘까? 오호, 이건 유니콘 팬케이크야. 게다가 무지개까지. 오, 내 유니콘이 날아와서 내 입으로 날아와. 이건 정말 마법 같아.
그렇다면 승리는 유니콘 팬케이크가 차지할 거야. 축하해. 이니드, 축하해. 저 감자튀김을 먹고 싶어요. 만들어주실 거죠? 친구야, 걱정하지 마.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가 주방에서 일을 하고 있단다. 음, 모두 괜찮아. 자, 무슨 일이니? 뭐 하는 거니? 나에겐 너의 것보다 훨씬 더 편리한 기계가 하나 있어. 이니드, 조금 더 조, 조심해줄래? 머리부터 발끝까지 감자 껍질로 뒤덮이겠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자, 할머니, 감사해요. 지금 전문 가위로 자를 거예요. 얼마나 예쁜 감자를 만들 수 있는지 볼까요? 구불구불해 보이니? 엉뚱한 생각이 떠올랐어요. 전 색깔 있는 감자를 원해요. 멋지죠? 멋진 감자가 있어요. 이런 건 처음 봐요. 준비가 되었어요. 남은 것이 거의 없으니 프라이팬에 볶아줄게요. 프라이팬도 있고 기름도 있고 스토브도 있고 그걸 모두 합치면 튀김이 되어요. 멋지지 않나요? 모든 게 쉬워서 요리사를 고민하고 있었는데 요리사 모자가 저에게 어울릴까요? 자, 준비되었어요. 오, 이니 너 굉장하구나. 매우 예쁘게 되었어. 난 이미 감자를 튀기고 있단다. 일단 일반적인 감자가 있어. 색은 없지만 맛은 좋아. 음, 바삭바삭한 걸 남길 수 없지. 케첩을 조금 뿌려볼까? 내 감자는 이미 준비되었어. 옮기면 돼. 지금 칠해볼까? 어? 나 좀 더러워진걸? 물론 블랙이 잘 어울리긴 하지만 아직은 새로운 스타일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어. 아니, 감자를 검게 칠하고 싶어. 나에게 뜨거운 지옥에서 온 진짜 감자가 있어. 그러니 마지막 마무리까지 이렇게 잘 해주면 짜잔! 넌 단지 검은 감자일 뿐이라고 생각하지 마. 이건 클라우스야. 귀염둥아 감자가 완성되었어. 한번 먹어볼까? 우와, 굉장히 예쁜 감자야. 웬즈데이는 또다시 날 겁주기로 했나봐. 하지만 난 이제 무섭지 않아. 이건 그냥 감자 덩어리라고. 굉장히 맛있는걸? 자, 다음은 무엇이 있을까? 이건 일반적인 감자야. 케첩을 곁들인. 음, 아주 아주 맛있는걸? 하지만 이건 많은 관심을 끌고 있어.
자, 다음은 뭘까? 바로 레인보우 감자튀김이야. 이런 건 꿈에서만 봤어. 음, 이빨이 더러워지겠는걸? 음, 굉장히 맛있어. 나 이제 배가 불러. 하지만 무지개 감자가 이겼어. 와우, 이닛, 너 또 이겼구나. 이미 그림을 다 그렸어. 이번엔 뭐니? 그녀는 버거를 원해. 준비되었나요? 당연히 가볼까요? 난 손녀의 인생에서 최고의 버거를 만들어줄 거야. 지금 빵을 굽고 달콤한 토마토도 더하고 확실히 이렇게 잘라주는 거야. 아주 좋아. 고기는 좋은 재료로 다진 것이 최고지. 이제 겹칠 시간이야. 빵, 신선한 샐러드, 그 위에 고기와 맛있는 치즈, 토마토, 그 위에 다시 빵을 얹어주면 다 준비되었어. 오, 굉장해. 이닛 어때? 간단한 샌드위치인데 칭찬할 필요는 없지. 나에게도 아이디어가 있어. 이것이 나에게 맞을 것 같아. 자, 난 더 맛있는 도넛을 위에 얹어줄 거야. 달콤한 딸기 시럽도 함께. 내 버거 위에 가장 중요한 건 달콤함이야. 이것은 신맛, 달콤함, 맛있는 것을 모두 좋아할 거야. 아주 굉장한걸? 다 마시멜로우를 추가하는 일만 남았어. 음, 굉장해. 음, 맛있는걸? 얼마나 맛있고 달콤한지. 이 설탕 폭탄을 직접 먹지 않을 수 없겠지. 자, 마지막으로 난 완성되었어.
Uh-oh.
다 내 블랙빵도 준비되었어. 지금 그 위에 붉은 고기 커틀릿에 치즈를 만들어서 얹어줄게. 치즈와 피가 조금 더 필요해. 그렇지, 여기 케첩도 있어. 자자, 이제 뚜껑을 닫으면 마무리 손질도 잊지 마. 감자튀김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버거를 위한 거야.
Let's go!
자, 이제 내 몬스터 버거에 대한 멋진 역할을 할 시간이야. 너의 도움이 필요해, 싱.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 고마워, 싱. 넌 나에게 젤리 논안을 주었어. 너에게도 어울리지만 지금은 내 버거에 필요하지. 난 굉장히 멋져 보여. 이제 먹어볼까? 음, 버거는 굉장히 맛있어 보여. 뭐부터 먹어볼까? 오, 이 기적부터 시작하자. 굉장히 재밌어 보여. 그리고 맛도 좋아.
자, 다음은 뭘까? 어, 그렇지. 이 버거는 내가 그린 것과 가장 비슷해. 굉장히 좋은 것 같아. 먹어볼까? 휴, 끔찍한 양파야. 이런 건 더 이상 먹지 않겠어. 할머니, 전 양파를 먹지 않아요. 자자, 마지막으로 가장 멋져 보이는 게 남았어. 미니드의 달콤한 버거인가 봐. 난 커틀릿과 먹고 싶지만 마시멜로우도 나쁘지 않아 보여. 음, 맛있는걸? 굉장해. 자, 그렇다면 이제 이것이 이겼어. Wednesday 축하해. 기쁘지 않니? 또 더 크게 웃어. 이빨이 모두 보이게 말이야. 맞아, 넌 아름다운 미소를 가지고 있어. 이번엔 카카오가 먹고 싶어요. 모두 준비되었나요? 좋아, 맛있게 만들어서 아이가 좋아하게 만들어줘요. 자, 지금 냄비에 코코아와 우유를 섞을 거야. 분명 매우 맛있는 코코아가 될 거야. 초코를 조금 넣고, 음, 초콜릿 음료가 될 거야. 내 얼굴이 그려져 있는 머그컵에 담아줄게. 자, 누가 일 위인지 알려주렴.
Okay. Oh.
할머니 정말 최고예요. 하지만 제 것이 더 맛있을 거예요.
Mm.
저는 아주 맛있는 초콜릿을 찾았거든요. 이제 팬에 설탕을 추가하고 이렇게 넣어줘요. 어, 근데 너무 많이 넣은 것 같네요. 오, 흘려버렸어. 그냥 열려고 했는데 말이야.
Okay.
이제 코코아가 조금 남았지? 이걸로 흰색으로 남겨둘 순 없으니까 하늘색을 조금 추가해주겠어. 이것 봐, 정말 아름다워졌지? 노란색 크림도 좋을 것 같아. 이제 맛있는 드립을 만들어봐. 아주 좋아. 밝은 sprinkle도 잊지 말고 하늘색 코코아를 부어줘. 멋지지? 정말 좋은 것 같아. 아이가 분명 기뻐할 거야. 더 많은 장식과 과자가 있어. 마음에 드니? 싱, 이런 색깔 본 적 있어? 난 누구와 함께 일하고 있는 걸까? 내가 어떤 코코아를 만들어야 할까? 내가 좋아하는 잔에 다크 코코아를 붓고 무서운 장식과 벌레를 추가할 거야. 하지만 젤리 같은 걸 너무 겁주지 말자.
아주 좋아. 준비되었어? 음. 준비되었으니 먹어볼까? 맛볼 준비 되었니? 오, 네, 항상 준비되어 있죠. 매우 맛있어 보여요. 이 코코아는 예쁘군요. 이니드가 만든 게 분명해요. 음, 맛있어. 이건 할머니가 만드셨나봐요. 카카오가 역시 맛있겠어. 어? 이건 웬즈데이의 것인가 본데? 그녀가 좋아하는 해골이야. 먹어볼까? 젤리와 코코아는 맛있어. 하지만 하나를 선택해야 해. 바로 이거야. 안녕 여러분, 새로운 요리에 도전할 거예요. 베이비 피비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아요. 일단 칵테일을 원하네요. 다들 노력해보아요. 자, 믹서기에 약간의 우유를 부은 다음 초콜릿 아이스크림 한 스쿱을 추가해. 엄청나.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바로 후탄이야. 그것의 도움으로 지상세계와 지하세계, 내 코코아를 가장 어둡게 만들 거야. 그리고 빛은 정말 굉장하지. 이제 모든 것을 바꿔보자. 정말 아름다운 검정색이야. 이제 잔을 가져와서 코코아를 붓고 그 위에 생크림을 올려줘. 아주 맛있을 거야. 징, 거미 몇 개를 추가해서 이제 준비됐어. 웬즈데이, 너의 검은 아이디어는 항상 이상해 보여. 완벽한 코코아를 내가 만들어줄게. 딸기 시럽이 필요하겠지. 이건 좋은 생각이야. 유리잔에 시럽을 담궈서 자, 내 눈처럼 빨간 아이스크림 한 스쿱과 우유도 듬뿍 넣어줘. 모든 것을 믹서기에 넣고 갈아주는 거야. 돌얼음이 필요하지. 아주 충분해. 칵테일을 잔에 부어서 모두 준비됐어. 빨대를 꽂으면 이제 맛을 볼 수가 있지. 아, 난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아. 속이 비어있으니 생각할 수가 없어. 와, 이 두개골. 내가 최근에 뇌를 뽑았던 것과 비슷해 보여. 오, 눈을 빼앗아 가야겠어. 그것을 유리잔에 던지고 이제 탄산음료가 필요해. 오, 이걸 열어야 하는데 왜 열리지 않지? 내가 도와줄게. 고마워. 눈으로 소다를 이제 유리잔에 부어주면 정말 맛있어 보일 거야. 오, 이건 다 뚫려버렸네. 정말 재미있어. 너희도 재미있지? 오, 이제 잔에 조금 부어볼게. 이제 끝이야. 남은 것은 아이스크림 한 스쿱을 추가해주는 것뿐이야. 아주 좋아. 난 너무 행복해.
와, 모든 것이 정말 멋져 보여. 빨리 마셔보고 싶어. 으, 이건 왜 이렇게 끈적끈적한 눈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 이상해. 하지만 먹어보자. 음, 라임 맛인걸? 아이스크림은 맛있어. 그리고 눈알도 맛있네. 음, 정말 굉장해. 맛있는 맛이야. 좋아, 이건 마음에 들어. 그 다음은 뭐지? 이 거미는 귀여워 보이는걸? 자, 음료를 마셔볼까? 으, 끔찍해. 석탄으로 만든 칵테일 같아. 혀 전체가 검게 물들었어. 휴, 자, 이건 뭘까? 음, 멋진걸? 차라리 먹어보고 싶어. 음, 맛있어. 유리 위에 무엇이 있을까? 이건 딸기 시럽이구나. 아주 좋아. 이제 승자를 선택해야 하는데 난 좀비를 선택할래. 뭐, 내가 이겼어? 우와, 안아줄게. 이번엔 무엇이 있을까? 피비, 너 결정했어? 와, 이건 버거잖아. 아주 멋져. 좋은 생각이야. 가장 맛있는 버거를 요리해줄게. 이 롤빵은 형편없지만 내 빨간 롤빵은 정말 멋져 보여. 사실이니? 음, 그게 맞지. 테이블 밑에서 뭔가 찾을 수 있을 거야. 와, 여기 쓰레기가 엄청 많아. 바나나 껍질, 이건 필요 없고 빵이 필요해. 나에게 딱 맞는 빵을 찾았어. 자, 이걸 적합하게 실험해봐야지. 쓰레기통 테이블 밑에서 빵을 발견했어. 자, 자, 이제 내가 필요한 버거에 넣을 야채를 좀 다질게. 난 칼을 다루는 방법을 잊어버렸어. 좀비 그만해. 자, 이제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버거로 이 샐러드를 좀 먹을게. 이제 돈가스를 구워서 완벽한 고기로 밝혀졌어. 버거 위에 올려놓은 작은 토마토를 추가해줄게. 뭐든지 잘라버릴 수 있는 날카로운 발톱이 있어서 아주 다행이야. 이제 롤빵을 곁들인 치즈를 위에 올려놓을게. 다음은 고추불과 눈이야. 완벽한 뱀파이어 버거가 준비되었어. 아주 최고야. 뭐, 뭘 만들 거야? 이건 말도 안 돼. 진짜 버거를 보여줄게. 내 최근 발명품이 필요해. 번개? 난 이 지역의 모든 번개를 잡아서 되살릴 수 있지. 즉, 돈가스를 요리하는 거야. 올바른 파도를 잡기만 하면 돼. 와, 만든 성공했어. 정말 강력하고 멋진걸. 내 커틀릿은 몇 초 만에 요리되었어. 이제 빵을 준비해볼까? 이건 무조건 검은색이어야 해. 양상추를 추가한 다음 커틀릿, 치즈, 토마토를 추가해줘. 우리는 이 고추에서 진짜 날카로운 이빨을 잘라내야 해. 그리고 이제 이렇게 덮으면 준비됐어. 감자튀김도 필요하겠지? 그 다음 도움으로 버거의 다리를 만들 수 있지만 검정색으로 칠해줘야 해.
아주 최고야. 이제 두 개의 눈도 필요하겠지? 준비됐어. 자, 아주 최고야.
와, 너 너무 빨리 해냈어. 난 쓰레기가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아주 맛있는 이런 걸 발견했지. 이건 바이러스야. 그리고 좀비가 되어버렸지. 우리가 바이러스 버거를 먹을 때 티비도 그랬으면 좋겠어. 손을 대고 폐기물을 좀 부어줄게. 됐어.
와, 다 맛있어 보여. 이건 꼭 먹어봐야지. 정말 귀엽잖아? 먹어볼게. 음, 굉장해. 아, 이건 또 뭐야? 감자튀김? 아주 맛있어 보이는걸? 한번 먹어볼까? 음, 굉장해. Wednesday 정말 멋져. 자, 버거도 먹어볼게. 음, 버거도 굉장히 맛있어. 난 마음에 들어. 음, 근데 이건 뭐지? 좀비가 만들었나 봐. 근데 먹어봐야겠지? 으, 어떡해. 이 손 살아있었어.
오, 이리 와. 먹어보지 못하다니.
Wednesday, 너가 승자로 결정되었어. 이번에는 피비가 무엇을 원하는지 아직 알 수 없네. 이건 팬케이크야. 매우 간단해 보이지. 준비해보자. 부침개 반죽으로 누구를 그리고 싶은지 알아냈어. 귀여운 대원정가를 난 만들어줄 거야.
오, 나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박쥐 모양의 팬케이크를 만들어줄 거야. 나한텐 아주 귀여운 박쥐가 있지. 그것을 아주 좋아할 거야. 주의 깊게 추적하기만 하면 돼. 완료되었어. 아주 날아갈 것처럼 생겼지. 그리고 몇 개 더 만들어주자. 우와, 박쥐야. 난 아침 식사로 그걸 먹고 싶어. 어떻게 해야 하지? 그렇지. 난 흥미로운 사람들의 두뇌를 가지고 있지. 부침개 반죽으로 최고의 그림을 그리려면 작가의 두뇌를 먹어야겠어. 매끔찍하고 썩어가는 데는 제거할 수 있지만 이걸 넣어줄 수도 있지. 효과가 있기를 바래. 자, 닫아서. 오! 굉장해. 난 작가가 된 것 같아. 팬케이크 아트를 그려줘야겠어. 엄청나게 아름다워졌어. 모든 부품을 조립하기만 하면 돼. 이건 아주 걸작이지? 다 좀비에게 주는 거야. 아주 멋진걸. 이제 박쥐를 꺼내야 할 시간이야. 맛있는 팬케이크 샌드위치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약간의 휘핑크림을 바르고 덮어서 정말 맛있게 꾸며주는 거야. 이제 모든 것에 딸기 시럽을 부어야 해. 준비됐어. 해보자. 좀비들에게 겁을 주고 싶어. 딸기 시럽이라면 너의 피를 마셔버릴 거야. 어. 자, 모든 것을 준비했어. 내 팬케이크도 준비됐어. 이것을 좋아하겠지? 자, 먹어볼 거.
아직 작은 정갈을 모을 시간이야. 모든 부품을 모아서 정갈을 얻어야 해. 완벽해. 이제 피비는 그것을 좋아할 거야.
오, 코가 간지러워. 아추, 어떡하지? 점액으로 뒤덮였네.
자, 눈을 감고 선택할게. 이게 뭐야? 음. 위에 점액이 있잖아. 어쩌면 시럽인가? 으, 콧물이야. 참 더러워. 어떻게 이걸 먹으라는 거야? 웬스데이는 무엇을 만들었을까? 아주 귀여운 작은 팬케이크야. 음, 굉장히 맛있는걸? 오, 근데 그저 그래. 뱀파이어는 무엇을 만들었지? 이건 작은 박쥐들이네. 아주 멋져. 자, 먹어볼게. 음, 맛있어. 아주 좋아. 아주 마음에 들어. 난 뱀파이어에게 승리를 줄게.
만세, 나의 승리야. 고마워, 피비.